2025년 2월 19일 주목할 만한 세계 이슈 3가지. 1. 미국의 수입 자동차 및 첨단 기술 제품에 대한 관세 부과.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2월 18일 현지 시간 미국으로 수입되는 자동차, 반도체, 의약품 등에 최소 25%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이는 미국 내 제조업 활성화와 무역 적자 개선을 위한 조치로 해석되며 글로벌 무역 환경에 큰 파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2. 우크라이나를 배제한 종전 협상 논의. 미국과 러시아 대표들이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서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을 위한 협상을 진행하였으나 정작 당사국인 우크라이나는 이 논의에서 제외되었습니다. 이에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사우디아라비아 방문 일정을 연기하며 강한 불만을 표명하였습니다. 이러한 움직임은 우크라이나를 배제한 채 주요국들이 종전 협상을 시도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. 3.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휴전 2단계 협상 예정. 이스라엘의 기드온 사르 외무장관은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전쟁의 휴전 2단계 협상을 이번 주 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번 협상은 가자지구의 안정화와 인도적 지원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논의할 것으로 예상되며 중동 지역의 평화 정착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.